엄마도.
아빠구나.
음,
그 집에 그 엄마가 선물 받은 케이크가 하나 있어.
음,
근데 걔가 그 명진당인가 광진당인가?
음,
아무튼 뭐 거기 케이크인데 와, 그 딸기 초코 케이크거든?
음. 맛있어?
근데 초코가 메인이어야 되는 케이크가 이제 그게 아니고 딸기가 메인이 돼버렸어.
응.
그래서 딸기가 개 많은 거야, 진짜.
아, 아, 어, 뭔가 알 것 같아.
와,
요즘에 딸기 많이 넣는 케이크 되게 많던데.
어, 그니까 와, 이 리퍼 뭐냐? 어, 어, 와, 나 따라왔어, 미친. 어떻게 알았지?
너 천적인 거 아나 보다. <laughs>
어떻게 알았지?
아, 소문내고 다녔어, 너? 아, 유튜브 박제해서 그런가 보다.
아, 씨발, 렉 걸리는데요? 정삼자. 어, 실수야, 미안하다.
응. 음. 와우.
아니, 지금 리퍼가 저기 짝집에서부터 그 영 점 오 딜 발사 날리면서 나한테 왔다니까?
응.
진짜 개변태야.
근데 진짜 너 잡으려고 했네.
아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아, 그 정도 들려.
아, 죽겠다. 이거 같이 붙어줄까, 성준아?
아, 괜찮아.
오케이.
어, 퍽. 아!
그거 잘 구했는데?
아, 좀, 아, 멀어졌으면 좋겠는데?
그냥 져줄게.
나 진짜 버릴래.
음. 야, 이거 악세 지금 이거 황스 있잖아. 이거랑 진짜 잘 어울려. <laughs>
누나 지금 영원한 꿈 끼고 있어?
어, 너 거, 너 거. 예쁘다. 진짜 잘 어울린다. 뒤에 달려있는 게.
어, 저 구하러 갈 거야?
가나 보다. 와우.
그 내가 그 핑 터져서 화질 그 성능밖에 못해서
응.
그래서 보고 싶은데 그 세밀 조합을.
아, 아, 진짜 예쁘다. 어, 공주.
검색은?
응. 응? 나 바삭 맞았는데 왜 반피 달아?
근데 너 나한테 아까 피리 불어줬어?
아니, 근데 원래 바삭 맞으면은 영 점 오일 달잖아. 나 왜 반피 달아?
에? 그 원래 리퍼가 이제 영 점 오 딜이 아니고 일 딜 그 바닥이었는데.
아, 그렇구나.
씨발. 핑 왜 이렇게 뛰어 뭐야?
<laughs>
아니, 핑 왜 이렇게 튀어? 아니, 나 핑이 뭐.
아, 이거, 오케이, 그럴 수 있어. 괜찮아.
아이씨.
아, 이거 몰랐는데 판자 괜히 내렸어. 알람 떠서 나 찾았다. 씹새끼. 갔어. 와우.
아, 아니, 아, 진짜 핑만 안 터졌으면 진짜 성,
이거 답도 없쥬?
어, 구하러 갈 거야, 이거를?
아니, 아무도 서렌을 안 쳐. <laughs> 할 수 있을 거라는 착각을 한 것 같아, 내가.
<laughs> 아니, 핑이 왜 튀는 거지? 나 집 와이파이인데. 데이터 켜야 되나?
아니야, 일단, 일단 한 판 더 해보고, 너무 뛰면 데이터를 바꿔봐.
오케이.
나도 와이파이인데 가끔 튕겨.
아, 존나 시끄럽네, 저거.
<laughs> 줄줄 끌려간다.
아, 핑 왜 튀었을까? 지금 핑 오십인데. 리퍼 요즘 자주 보인다. 그치?
어, 맞아.
음.
레이저 어땠어?